모두 일어서 주십시오. 자리에 앉아 주십시오.
예, 이 사건에 관해서 언론기관 등이 법정 촬영 신청을 했습니다. 재판부는 검찰과 피고인 의견을 묻는 등 필요한 절차를 밟은 후에 국민의 관심과 알 권리 등을 고려해서 이전 유사 사안 전례와 마찬가지로 공판 개시 전에 한해서 법정 촬영을 허가했음을 알려드립니다. 예, 이제 예정된 공판 절차를 진행하기 위해서 촬영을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촬영 관계자분들은 퇴정해 주시고 잠시 장례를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